개장한 백두대간 수목원의 백미는 국내 최대 규모의 호랑이 숲인데요. 백두산 호랑이 3마리가 1년 전부터 봉화에 터를 잡고 관람객들을 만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엄지원 기자가 보도합니다.
백두대간을 호령하는 조선의 호랑이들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우람한 체구의 호랑이 두 마리가 어슬렁거리며 숲속을 제 집마냥 거닐고 등에 올라타며 스스럼없이 장난을 칩니다. 터줏대감인 17살 수컷 두마니와 13살 암컷 한청이, 막내인 7살 수컷 우리까지 세 식구는 지난해부터 얼굴을 익히고 함께 숲 적응 훈련 등을 받아왔습니다.
동물원에 가면 호랑이들이 굉장히 정적으로 이렇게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호랑이는 한 1년 동안 저희들이 방사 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고요.
이들이 활보하는 호랑이 숲은 4.8ha, 호랑이 사육장 중 국내 최대 규모입니다. 야생성 유지를 위해 식사는 하루 두 끼만 닭 5kg, 쇠고기 1.5kg을 먹고 일주일 중 하루는 종일 굶습니다. 호랑이들은 밤에는 사육동에서 지내고 낮에만 숲으로 나와 관람객들을 만납니다. 관람객들은 숲 밖 전망대에서 호랑이들을 관찰하게 되는데 안전을 위해 숲 주변에 전기 울타리와 높이 6m의 철조망이 설치됐습니다. 수목원은 자연 친화적인 서식 환경을 조성하는 한편 호랑이 관리를 전담하는 수의사 등 5명을 상주시켰습니다. 또 앞으로 호랑이 10여 마리를 더 데려와 종 보존 등 생태 연구를 통한 호랑이 연구의 전진기지로 만들 계획입니다. MBC 뉴스 엄지연입니다.